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4프로 360은 여러분의 업무와 창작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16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WQXGA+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터치 디스플레이와 S펜이 함께 제공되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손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2-in-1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태블릿의 장점을 모두 누리면서 AI 기술이 탑재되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OLED 디스플레이는 뛰어난 색감과 깊은 검은색 표현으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이 제품은 현대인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